오늘은 최정산 백 번째 올라가는 날입니다. 여기는 해발 고도가 약 팔백 미터 조금 넘습니다. 이 최정산은 해발 고도가 약 구백 미터 정도가 되는데요. 이 구백 미터보다도 더 높게 자전거를 타고 갈 수 있는 곳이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내가 몇 번 백두대간 고개를 자전거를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해본 결과 구백 미터가 넘는 백두대간 고개는 한계령, 구룡령, 운두령, 진고개, 삼수령, 두문동재, 만항재, 화방재, 그리고 중간에 쭉 건너뛰고 저 남쪽에 오두재, 수령, 즉 빼재라 그러죠. 신풍령, 무령고개, 정령치, 성삼재 정도인 것 같습니다. 백두대간 고개만 따지면 그런 것 같아요. 물론 백두대간 고개를 넘기 위해서 중간에 거쳐야 하는 고개들도 있지만 그거는 생략하고, 백두대간 고개 약 육십 개 중에 열세 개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참고로 팔백 미터 이상 되는 곳을 추가하면 팔백에서 구백 사이는 대관령, 그리고 삼척의 댓재, 건의령, 그리고 마구령, 저수령 이 정도죠. 그래서 해발 팔백 미터 이상만 따져도 자전거로 타고 갈 수 있는 곳은 열여덟 군데 정도밖에 안 됩니다. 백두대간 고개 육십 개 정도에서.
그리고 이 최정산 정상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높이 차이가 약 팔백 미터 정도 되죠. 저 밑에서 저 끝까지 가면 높이 차이가, 그 높이 차이가 팔백 미터 정도 되는 그런 고개들이 대한민국에서 몇 군데 안 됩니다. 최정산은 가장체육공원에서부터 최정산 정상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고도차가 약 팔백 미터 정도 나죠. 대한민국에서 고도차가 팔백 미터 정도 되는 그런 곳을 자전거로 타고 갈 수 있는 곳이 몇 군데일까요? 몇 군데 안 되죠. 고개 자체가 높아도 시작하는 기점이 고도가 높아버리면 고개 자체가 높더라도 그렇게 뭐 힘든 고개는 아니죠. 아, 철쭉이 여기는 많습니다. 아직도 평균 경사도 팔 퍼센트 팔에다가 업힐 거리 십 킬로미터 만 미터 만을 곱하면 팔만이 나오죠. 이 수치가 육만 사천에서 팔만 사이면은 업힐 등급으로 따지면 일 등급에 해당이 되죠. 수치가 팔만 이상 나오면 에이치씨 등급, 최상위 등급이죠. 그 에이치씨 등급은 우리 한국에는 뭐 유명한 고개들로는 성삼재와 정령치, 구룡령 동에서 서쪽으로 가는 뭐 그 정도인 걸로 손꼽히죠. 그래 따지면 이 최정산 어필은 일 등급이니까 아주 굉장합니다. 이제는 최정산 나의 아지트로 갑니다. 내가 즐거워하는 곳이죠. 오늘 백 번째니까 의미가 있네요.
내가 최정산을 오게 된 연유는 앞산통신대를 일 년에 많이 갈 때는 백팔 번을 갔었는데 너무 자주 가니까 좀 지겨워서 앞산통신대 오십 번, 최정산 오십 회 가기로 마음을 먹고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최정산을 오게 되었죠. 그래서 이십일 년 유월 십일부터 따져가 오늘까지 백 회를 채우게 되었습니다. 이곳이 내가 마지막까지 왔다가 돌아가는 반환점입니다. 여기 더 이상 뭐 갈 수도 있지만 백 번 이래 오는 중에 몇 번은 이거 넘어서 이렇게 갔지만 뭐 갈 만큼 그렇게 값어치 있는 곳이 아닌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이제 나름 잡아서 이쪽으로 한 다시 한번 가야 되겠어요. 여기도 몇 그루의 연달래가 남아 있네요. 이 숲속에도 아주 멋진 산철쭉이 있네요. <laughs> 에이크, 나의 아지트로 들어갑니다. 바위 전망대. 아, 이곳에 아, 철쭉이 아주 곱게 폈네요. 색깔도 참 이쁩니다. 최정산 백 회 라이딩을 축하해 주기 위한 산철쭉 꽃이 만발했습니다. 아, 이곳에 몇 년간 왔지만 산철쭉이 이렇게 활짝 펴는 것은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이 자리에서.
올라온 길이 쭉 보이고 있네요. 팔조령 쪽과 청도 쪽, 저 멀리 밀양 쪽 산들이 아스라이 보입니다. 비슬산 방향입니다. 비슬산 조화봉에 강우 레이더 탑이 보이네요. 이 밑은 주리, 주리 주동이죠. 동네 뒷산의 바위들이 거미줄처럼 엮여 있다고 주리라 그러죠. 거미주자를 써서 올라온 길이 보이고 있고요. 저쪽이 이제 청도 남산과 화악산 방향입니다. 올라온 길들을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. 대세목장 지나고 산중턱으로 길들이 쭉 나 있죠. 오늘은 나의 애마 로시난테가 하늘을 향해 날아가는 천마같이 보입니다. 자, 이제 다시 속세의 길로 접어들었습니다. 오랜만에 이 푯말 앞에서도 한번 찍어봅니다. 백회니까. 여기는 통점령 억새 군락지입니다. 여기도 해발 고도가 칠백 미터가 넘습니다. 해발 칠백 미터 고지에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갈 수 있는 곳이 뭐 잘 있겠어요? 아주 광활한 통점령의 억새 군락지입니다.
조금 전 내가 전망대에서 바라본 미사일 기지, 저, 저 뒤쪽이 내가 조금 전에 올라갔던 전망대죠. 여기는 통점령입니다. 지금 있는 이곳은 이 최정산 전망대와 저쪽에 비슬산 사이가 바로 이 통점령이죠. 이 드넓은 초지가 있는 곳입니다. 여기가 거창댐 환종주나 구산종주 비슬지맥을 하게 되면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곳이 이 통점령입니다. 통점령의 해발고도가 인간이 가장 살기에 좋다고 하는 해발 칠백 미터입니다. 이곳은 마치 더 넓은 망망대해에 던져진 그런 느낌을 줄 만큼 아주 넓으면서 쾌적합니다. 인공시설물이라고는 거의 없습니다. 대세 목장에서부터 은은하게 음악도 흘러나오고 참 기분이 좋습니다. 쾌적합니다. 아, 이런 곳이죠. 자전거로 달리기도 좋고 트레킹 하기도 좋습니다. 멋진 곳입니다. 이곳에는 오래도록 인공 조형물이 들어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좀 전에 내가 올랐던 나의 아지트 최정산 전망대네요.